자, 함수 fx는 이런 2차 함수고요. 이런 함수에 대해서 함수 large fx는 0에서부터 x까지 얘를 이제 적분한 그런 함수로서 이제 정의를 한답니다. 얘는 정적분으로 나타내어진 함수죠. 이런 건 이제 다 지침이 있죠. x에 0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양변 x로 미분해보고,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제 뭐라 그러죠 그걸? 지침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꼭 따라 주셔야 되고, 그 다음에 미분 가능한 함수 gx에 대해서 이런 식을 만족시킨답니다. 그때 이제 g'2가 p라고 했을 때 30p의 값을 구해달라는 거는 g'2의 값을 구해달라는 거고요. 그죠? 그럼 이제 뭐 g'(x를 구해야 될 수도 있고, 거기서 이제 2를 넣는 과정이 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g'2를 막바로 찾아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. 자, 근데 일단은 이 문제를 읽었을 때 이제 기분이 좋은 건 뭐냐면, 우리가 이제 문제를 읽었을 때 딱 기분이 좋은 문제가 있고 딱 기분이 안 좋고 이제 딱 나빠지는 문제가 있는데, 이 문제는 기분이 좀 그래도 좋은 게 뭐냐면 fx가 주어져 있다라는 거예요. 이런 자그마한 사실에 기쁨을 느낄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수능 공부가 그렇게 재밌는 건 아니기 때문에. 그쵸? 어쨌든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우리가 large fx를 그냥 써버릴 수가 있어. 그러니까 이제 뭐 이거는 실제적으로 문제에 벗어나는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, 우리가 그만큼 이제 이런 문제풀이에 자신감을 가지자는 거예요. 얘를 이제 부정적분해서 부정적분하면은 x-1의 3승 플러스 5x죠. 그쵸? 뭐 t 해가지고 이제 x0 해야 되는데, 그렇게 합시다. 네. 자, 부정적분 했고요. 여기다가 이제 x0 넣어서 정리하면요, x 넣은 거 그대로 나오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0 넣은 거 넣어가지고 빼줘야 되는데, 0 넣으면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1이 생기지 않습니까? 그럼 이제 플러스 1 해서 이렇게 정리가 될 거란 말이야. 그쵸? 요게 이제 large fx입니다. 요게 이제 딱 깔끔하게 정리가 된다라는 거예요. 어쨌든. 그리고 우리가 f'(x를 이제 정리를 할 수 있겠죠. x-1의 제곱에 5다. 뭐 사실 얘를 양변의 x에 대해서 미분하면 f'(x는 fx가 나옵니다. 그죠? 이렇게 바로 알아낼 수도 있죠. 이 과정을 굳이 뭐 보여준 이유는 이제 처음 시작할 때도 얘기를 했지만 자신감을 가지라 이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절대 이제 어려운 문제가 아닐 거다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는 어떤 자신감의 포인트라는 거죠. 어? 나는 필요하면 large fx 만들 수도 있어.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. 됐죠?
자, 그 다음에 요런 식이 주어졌는데 뭔가 의미를 파악하기에는 썩 좋은 식은 아니죠. 그치? 뭔가 의미가 파악되는 식은 아니야. 뭐가 합성됐을 때 바깥 2분의 1이 곱해진다? 우리는 이런 함수를 알고 있지 않습니다. 그죠? 이런 함수 아는 거 없죠. 그렇다라면은 그냥 생으로 분석해달라는 얘기죠. 근데 뭐 분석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게 뭐겠습니까? 우리는 이제 g'(x도 만들어내야 되고 하니까 양변을 미분하는 거예요. 그냥 f' gx g'(x는 2분의 1에 f'(x) 이렇게 됩니다. 근데 이제 f'(x), large f'(x가 요게 이제 fx랑 정확히 동일하기 때문에 뭐 좀 보기 싫지 않습니까? 그죠? prime 있는 거 좀 보기 안 좋잖아. 그래서 small fx로 이렇게 바꿔줍니다. 됐죠? 여기까지 됐죠? 자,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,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만약에 이제 g'2 값을 구한다고 치면은 여기다 이제 2만 넣어서 정리하면 되잖아요. 그치? 자, 봐봐. 근데 우리가 fx를 알아. 그러니까 이 small fx를 알아요. 함수를 아예 압니다. 그죠? 그럼 이 값도 구해낼 수 있겠지. 그냥 넣으면 되잖아. 그쵸? 이 값도요. g2 값만 알면 이게 이제 상수로서 정리가 되면 이 값 넣어서 정리하면 그냥 상수가 나와요. 그렇다는 얘기는 g'2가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렇게. 그치? 문제 흐름 잘 파악되고 있죠. 자, 그럼 우리한테 이제 이슈가 뭐야? 이슈가 뭐야? 이 부분 이 정도는 대답할 수 있어야지. 그죠? 이슈가 뭐야? 얘 구하는 거예요. G2가 얼마냐는 거야. 그럼 어떻게 해봐야 돼? 이 식에다 그냥 2를 넣어봐야죠. 이렇게 넣어봅니다. 어? 아, 그럼 이 값은 알 수 있잖아. 그쵸? 그렇잖아. 이 값은 알 수 있잖아. 그래서 어떻게 보는 거야? 2를 여기다가 넣어보는 거야. 얼마야? 1 더하기 10 더하기 1, 12입니다. 그러면은 당연히 당연히가 아니네요. 뭐 어쨌든 자, 얘를 넣었더니 얘를 large fx에 여기 넣었더니 12가 된대요. 그런 값을 찾아줘야죠. 좀 색깔을 바꿔보겠습니다. 얘를 넣었어요. G2를 뭐 a라고 할까요? A-1의 3승에 5a에 더하기 1이 12가 된답니다. 이런 값을 찾아줘야 돼요.
이런 a 값을 찾아줘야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뭐 a-1의 3승 더하기 5a가 11이라는 거고요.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제 이걸 3차로 막 해서 푸는 게 아니라 그냥 값을 넣어보면은 뭐 대충 나옵니다. 2일 때 되죠? 그치? 이렇게 찾는 거야. 대부분의 평가원 문제는 이렇습니다. 2 한번 넣어볼까? 되네. 이런 식으로 찾는 게 좋아요. 이걸 3차로 해서 아니야. 왜 아니라고 느낄 수 있어야 되냐면 이거는 이 문제의 본질이 아니에요. 그렇잖아. 이거 풀라고 나한테 이 문제를 낸 건 아닐 거란 말이야. 이런 미분에 뭐 이제 이렇게 정적분으로 나타내어진 함수에 대한 미분이나 이런 것들을 물어보고 싶은 거지. 그리고 이제 이런 부정적분 형태, 뭐 이제 부정적분 형태에서 이제 정적분을 하는 방법, 정적분의 기본 정리 이런 것들을 묻고 싶은 거지. 이 방정식 풀 수 있느냐? 어? 이런 거 묻고 싶은 건 아니란 말이야. 그쵸? 그러니까 이렇게 좀 찾아내기 쉬운 수를 넣어주죠. 그럼 여기가 이제 2로 바뀝니다. 그치? 오케이? 됐어요? 그럼 뭐가 보여? 어? 얘네 둘이 똑같네? 그럼 이제 G' 뭐 얘를 넣어서 구할 필요도 없이 그냥 날아가 버리고 G'2가 2분의 1이 돼서 30p는 15다. 이렇게 찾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. 됐죠? 하나도 안 어렵지? 그죠? 이런 문제 시험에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? 오케이? 맞죠? 응. 자, 해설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